하늘아, 이것 좀 받아 주세요. 이거 빨래 좀 받아주세요. 갔다 와서 손 씻었냐?
아직도 잔뜩 골이 나 있는 하늘이.
다 씻었지?
친구들이랑 뛰어놀며 풀어버리면 좋을 텐데 동네엔 하늘이 또래 여자친구가 거의 없다.
딸, 이건 왜 이렇게 해놨어? 어? 이건 할머니 거라서 안 개든 거야? 늘아, 엄마가 물어보고 있잖아. 대답 안 해? 어? 지금부터 엄마도 무관심. 할머니 건 손도 안 댔네. 늘 할머니랑 저기야.
이제 막 사춘기에 접어들 나이. 금옥신 다정다감하던 하늘이가 말도 잘 안 하고 혼자 가슴속으로 삭히는 것 같아 안쓰럽다.
장례 치르고 난 다음에 이제 둘이만 남았잖아요, 집에. 하늘이가 아빠 보고 싶다고. 근데 그때 또 속으로 우는 거예요. 그래서 하늘아, 음, 울고 싶으면 그냥 <laughs> 소리내서 울으라고. 그냥 그랬더니 막 소리내서 울더라고. 그러니까 아빠 보고 싶지. 아빠 보고 싶다고. 그럼 아빠, 아빠 그냥 불러보라고 그랬더니 진짜 막 전 하늘이가 그렇게 대성통곡하면서 우는 거 처음 봤거든요. 아빠 너무 밉다고. 보고 싶지만 너무 밉다고. 왜 우리만 이렇게 남겨놓고 혼자 가버렸냐고. 그러면서 처음에 아빠가 돌아가셨다고 했을 때 너무 슬프고 힘들었는데 큰 바위가 머리를 때리는 것처럼 그렇게 놀랐대요. 그런 표현을 쓰더라고요. 너무 많이 주면 안 되죠, 밥.
응.
하늘아, 사과 먹자. 아,
하늘이가 좋아하는 사과로 기분을 풀어보려는 금옥씨와 할머니.
오늘 밤에 잠 잘 오겠네.
몰라.
늘아, 사과 하나 더 먹어.
다른 때는 엄마랑 막 장난도 하고 노래도 부르고 그러더니 오늘 왜 그러는데? 뭐 잘못했는데 우리가? 얘기해봐라. 풀어라. 뭐 잘못했는고. 엄마 찌찌, 찌찌 먹고 싶은가 그 소리가. 그 소리가 삐겠나? 저봐라, 딱. 누구만 지금도 내 저들 못 친다. 두 소리가 못 됐어.
왜 그, 왜 그게 눈물이 날 정도로 화가 나? 짜증난다, 씨? 너 잠바 입고 나가. 얼른 일어나.
도대체 왜 그러는 걸까? 할머니 말에 유독 짜증을 내는 하늘이가 난감하기만 하다.
이거 뭘 했나 게 찌 울고 그런다.
잘 없었는데 오늘 유난히 많이 삐져가지고 왔네. 왜 그래? 엄마랑 할머니랑 너무 네 마음을 못 알아주는 것 같아? 할아버지 없이 혼자서 저렇게 할머니 힘들게 사시는 거 보면 안, 안 불쌍하냐? 응? 느라. 뭐가 그렇게 속상해? 얘기 안 할게요? 엄마 봐봐. 양아는 얘기해봐. 왜? 응? 그냥 다 속상해? 어? 하, 진짜 답답하다, 양아는.
끝내 입을 열지 않는 하늘이 때문에 더욱 속이 상하는 금옥씨.
마음이 아프고 아린 것도 있는데 너무 미워 저러니까. 막 괜히 자기 아빠 생각나니까 더 미워지는 거야. 그러면 안 되는데. 할머니랑 엄마랑 같이 농담 삼아 너한테 한 이야기가 너한테 응? 기분 나쁘고 자존심 상한 거였다면 엄마가 미안한데 응? 사과할게 하늘아. 어? 그런데 하늘아 가끔은 농담도 할 수 있잖아. 응?
남편이 떠나고 난 뒤 하늘이를 혼내는 일이 늘어났다.
버릇없이 컸다는 소리 듣기 싫으니까. 그런 거 있잖아요. 편부모 가정에서 자란 애들 보면 표가 난다는 말, 그런 말 듣기 싫어서. 오히려 아빠가 있을 때는 좀 많이 내가 다독거려주고 안아줬었는데 지금은 그런 게 잘 없죠. 아빠 역할도 해야 되고 엄마 역할도 해야 되니까 안아주기보다는 좀 많이 냉정하게 하지.
결국 그날 밤 하늘이는 아빠를 그리워하며 목 놓아 울고 말았다.
아빠가 얘기하고, 응? 속에 놔두지 마. 응? 하늘아.
연기자로 대성해서 다시 찾아오려고 그랬어.
그 나이에 어떻게 무슨 수로 대성을 해. 당신 소원대로 하고 싶은 대로 감추지 마. 속에 삼키지 마, 하늘아. 그냥 얘기해.
아직 모든 게 버겁기만 한 하늘이와 금옥씨. 언제쯤 이 상황에 적응이 될까?
아침 여섯 시, 아직 하늘이는 꿈나라다. 금옥씨는 지리산 숲 해설사로 일하고 있는데 오늘부터 출근 시간이 한 시간 더 빨라졌다.
야간에 편입을 했거든요. 올해부터 삼 학년으로. 그래서 다른 사람들보다 한 시간 일찍 출근하고 한 시간 일찍 퇴근해야 하니까. 지금 제가 정직이 아니거든요. 비정규직이거든요. 음, 이 일이 정말 재밌고 좋아서 그래서 이제 정직이 되려고요. 뭐 학력이 필요한 것도 있고 제가 하는 일이랑 또 이 학과랑 연계가 되어 있어서 좀 더 공부해가지고 더 잘하려고.
사실 지금 금옥씨 형편상 여러모로 대학에 다니는 건 무리다. 하지만 하늘이에게 보다 나은 미래를 안겨주기 위해 포기할 수 없었다. 자신이 돈 벌어가며 힘들게 공부한 만큼 하늘이만큼은 좀 더 여유 있게 공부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주고 싶은 것이다.
제가 느리한테 말 못하면 편지를 쓰라 했잖아요. 노래 적어놨어. 저 하늘이에요. 왜 그때 자꾸 짜증을 냈냐면 할머니가 자꾸 놀리잖아요. 그것 때문에 그런 거예요. 그리고 엄마에게 잘못한 점은 엄마가 좋은 말로 할 때 얘기, 얘기를 안 한 게 잘못이라고 생각돼요. 이렇게 이제 속말을 잘 못할 때는 편지를 쓰라고 해요. 그래서 이렇게 <laughs> 모아진다, 편지가.
이제 야간에 대학까지 가니 하늘이와 함께할 시간은 더욱 줄어든다.
아니, 제가 치면
누나, 양하늘, 엄마 일찍 가야 하는데. 어떡해? 쭉쭉이 한번 하고. 쭉쭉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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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쭉쭉이. 자, 일어나.
아침 일찍부터 일어나는 하늘이도 안쓰럽고 식사 준비하시느라 고생하시는 친정엄마도 안쓰러운 금옥씨다.
이거 자는데 무엇이 막 대문소리가 팍 나길래.
응. 맛있게 드세요. 잘 먹겠습니다.
많이 잡수세요.
아, 권영학 선생님, 담임 선생님 댁에 기도하고 잤나?
잠도 덜 깬 하늘이한테 반찬 하나라도 더 챙겨주고 싶은 금옥씨.
음, 뼈가 이렇게 많아.
뼈 없는 생선이 어디 있네. 진짜 다 찾아 먹는다고 하면 니나 물어.
자, 할머니도 드시고.
아니, 자네나 자식이 그러면 놔두고.
전가시 뒷땅온탕.